할렐루야. 오늘 주일예배 참여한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어저께는 우리 교회에서 우리 중부연회, 아, 부평서지방의 아, 남선교회 연합회에서 아, 이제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단 기도회를 우리 교회에서 잘 진행을 했고요. 또 우리 부평서지방의 청장년 연합회에서 또 중부연회에서 제공하는 부활절, 어, 부활란도 어, 잘 전해주시면서 또 헌금도 역시 해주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감사하면서도 큰 힘이 되는 하루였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또 손님들을 맞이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기 때문에 또 너무나 감사하고, 어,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교회를 생각하시면 또 은혜를 주고 계시는구나, 아, 이런 또 생각도 드는 귀한 하루였습니다. 한 주를 돌아보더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정말 우리는 살 수 없구나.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아, 또 경험하는 그런 한 주간이었습니다. 사실 우리 매일매일이 그런 경험의 연속이에요. 근데 우리가 깨닫지 못해서 하나님께 더 감사한 마음을 갖지 못하고 있는 것인데, 우리들의 영적인 감각이 확장되고 열려져서 하나님께 은혜가 깨달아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느헤미야 같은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연도별로 좀 살펴보면서 짧게 어, 살펴봤었죠. 그래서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육백오 년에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남유다를 일 차 침공하기 시작하면서부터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경에 이제 남유다의 모든 역사가 끝나게 됩니다. 바벨론의 삼 차 침공에 의해서 남유다가 다 멸망당하게 되고요. 일, 이, 삼 차에 걸친 바벨론의 침입 때 많은 남유다의 귀족이나 유력자들, 지혜자들이 포로로 잡혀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주돼서 이제 생활을 하는 이제 포로 시대가 시작이 됐는데요. 이 포로 시대의 역사서가 세 권이 있습니다. 바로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요 세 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에스라서에서부터 이제 쭉 보면, 아, 이제 고레스가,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아, 이제 바벨론을, 아, 이제 시대는 끝나고, 어, 고레스 왕이 새롭게 왕이 등극하게 되면서 고레스 칙령이라고 하는 것을, 어, 기원전 오백삼십팔 년에 아, 이제 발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해인 오백삼십칠 년에 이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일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고, 자, 그 포로 귀환이 있은 후 일 년 후인 기원전 오백삼십육 년에 아, 이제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전을 이제, 아, 이제 시작하게, 어, 다시 재건하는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성전 지대를 딱 놓고 본격적으로 공사를 시작하려고 하는 찰나에, 아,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이방 민족들의 방해 공작에 의해서, 어, 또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안 좋은 일들로 인해서 성전 재건 공사가 십육 년간이나 지연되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의 아, 이제 격려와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백성들이 힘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어, 기원전 오백이십 년부터 다시 공사를 시작해서 사 년 후인 기원전 오백십육 년에 성전 공사를 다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일 차 포로 귀환이 있은 후부터 이제 약 팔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흐릅니다. 그 팔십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후에 이제 기원전, 어, 사백오십팔 년에 이제 학사 겸 제사장이었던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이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됐지요. 자, 팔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흐르는 동안 일 차로 귀환했던 그, 어, 이제 공동체 일원들은 그곳에서 정착해 살기도 하면서 어떤 일이 발생됐었냐면 이방인들과 결혼하게 되고 자녀를 낳게 되고 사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 어, 굉장히 그 여호와 순수 신앙을 위협하는 일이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라가 이 차 포로 귀환을 한 이후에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때부터 다시 여호와 순수 신앙으로 돌아가자 율법을 가지고, 어, 이제 다시 여호와 순수 신앙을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방 결혼했다 할지라도, 어, 이방 여인이나, 어, 또 이방 남편들은 다 이제 본국으로 돌려보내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종교개혁들을, 어, 일으키게 되지요. 자, 그 다음에 약 한 십사 년 정도가 흐른 기원전 사백사십사 년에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삼 차 귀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삼 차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는 이유가 보면은 참 의미가 있습니다. 자, 느헤미야 일 장, 아, 일 장으로 가서 여러분 성경책에서 좀 보시면, 자, 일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자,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 시대에 수산궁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의 동생이 예루살렘에 있다가, 아, 느헤미야에게 와서 예루살렘에 있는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말합니다. 삼 절을 보니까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지금 예루살렘에서 환난을 당하고 있다는 거죠. 귀환했던 자들이. 자, 그리고 능욕을 받았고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런 소식을 동생과 느헤미야의 동생과 그 동용 일행들이 이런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자, 에스라서의 기록을 보면 여러분 우여곡절 끝에 약 이십 년 만에 예루살렘 성전을 다 재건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성전은 다 재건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 예루살렘을 위협하는 주변에 대적하는 세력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이제 페르시아 제국에 있는 어, 그런 역사적으로 볼 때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페르시아의 패권주의가 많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페르시아 힘이 조금 약해지고 막 그랬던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애굽과 그리스가 페르시아에 종속되어 있다가 이제 독립되어 떨어져 나왔습니다. 페르시아가 약해지니까 야, 이제 우리가 다시 반란을 일으켜서 힘을 되찾을 때다 하고 떨어져 나왔어요. 그래서 애굽과 그리스가 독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국 내 곳곳에서 빈번하게 반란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제국은 어떤 위치에 있겠습니까? 많은 군사를 동원해서 반란을 제압하고 제국을 안정시키기 위해 노력을 했겠죠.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군사를 유지하려면 세금이 늘어나야 되죠. 그러니까 세금을 예루살렘에서도 많이 걷게 되고 많은 지역에서도 많은 세금을 강요하게 됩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또 어떻게 됩니까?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포로 귀환민들이 성전은 건축을 했지만 자신들의 삶이 너무 위협받고 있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대적들로부터. 그러니까 이런 곳으로부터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성전 공사에 이어서 이제는 성벽 재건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거의 완성에 다다랐을 즈음에 대적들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서신을 보내서 지금 이 남유다 예루살렘에 성벽을 짓고 페르시아의 반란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이런 서신을 올려버리니까 아닥사스다 왕이 어떤 마음을 갖겠습니까? 공사를 멈추게 해라. 명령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성벽을 재건하고 다시 그들의 안위를 얻기 위한 이런 여러 가지 노력들이 물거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의 완성 단계에 다다랐지만 중단되게 되고 어떠한 이유에선지는 모르겠지만 그 성벽이 다 회파되게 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 느헤미야의 동생과 일행이 와서 느헤미야에게 지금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어디 있었다고요? 페르시아 수산궁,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으로 있었다는 거예요.
이 당시에 여러분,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다는 것은 왕의 최측근이었다는 거예요. 자, 느헤미야가 수심 어린 얼굴로 왕 앞에 있으니까 왕이 무슨 일이냐 묻지요. 느헤미야가 먼저 왕 앞에 나가기 전에 했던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거예요. 자, 일 장 사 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였다. 자, 엄밀히 따지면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지금 술 맡은 관원장으로 페르시아에서 편하게 잘 지내고 있잖아요. 비록 우리 민족의 일이기는 하나 자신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다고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첫 번째는 유일신 여호와에 대한 투철한 신앙을 갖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주 깊은 민족적인 애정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민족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 울며 금식하며 슬퍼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자, 그 다음에 왕의 무릎 앞에 기도만 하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직접적으로 액션을 취합니다. 왕이요, 지금 어, 이렇게 우리 예루살렘에 이런 일들이 발생해서 곤란을 겪고 있습니다. 저를 보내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하옵소서. 왕이 허락하죠. 놀라운 일 아닙니까? 아닥사스다 왕이 예루살렘의 대적들의 말을 듣고 공사를 중단시켰단 말이에요. 근데 왕의 최측근이었던 느헤미야의 말이라 할지라도 지금 제국 내에 빈번하게 여러 가지 반란이 일어나고 어수선한 상황 가운데 다시 공사를 재개하라고 하겠습니까? 그 누가 도우신 걸까요? 하나님이 도우신 거죠. 그러면서 페르시아 왕이었던 아닥사스다 왕은 또 속으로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 차라리 반란이 일어나지 못하게 내 측근인 느헤미야를 총독으로 그곳에 파견해서 예루살렘 성을 짓고 또다시 제국의 방패가 될 수 있는 요새를 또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인간적으로는. 그러나 영적으로 본다면 느헤미야의 기도를 듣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시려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놀라운 일인 거죠. 그래서 다시 이제 아닥사스다 왕의 명령을 받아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삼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얼마나 은혜로운 내용인지 몰라요, 여러분. 느헤미야는 가서 뭘 했습니까?
느헤미야는 가자마자 사흘 후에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명확하게 알았죠. 그렇기 때문에 현장 파악을 실시합니다. 그냥 탁상공론하고 말로만 지시하고 밑에 사람들을 다 부려먹던 리더가 아니라 자신이 직접 몸소 행하면서 곳곳 일일이 다 그런 점검하고 체크하는 이런 꼼꼼함과 투철함을 보였어요. 느헤미야라고 하는 지도자가 영적으로 얼마나 바로 서 있는 사람이었고 또 얼마나 그가 막 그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게 하는 대목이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 공사를 바로 계획을 탁탁탁탁탁탁 세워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주저함이 없었어요. 자, 그런데 그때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산발랏과 도비야, 이 게셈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대적들이죠. 이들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를 방해하는 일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죠. 그리고 너희들이 지금 성벽을 쌓는 것은 페르시아의 반란을 일으키는 것이다. 공사를 중단하게 하겠다. 여러 가지 훼방작전을 하고 또 우리가 쳐들어가서 저들이 공사하는 것을 막자, 이렇게 합니다. 그때 느헤미야가 어떻게 했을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는 기도의 지도자였어요. 그리고 적들이 쳐들어와서 공사를 막자라고 했을 때 느헤미야는 실질적으로 지혜를 발휘해서 백성들을 독려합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한 손에는 칼을 차고 한 손으로는 공사를 해요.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여러분 얼마나 힘들고 괴로운 일이겠습니까? 양손을 다 활용해서 공사를 해도 모자랄 판에 한쪽에는 또 칼을 차고 있고 또 여러분 또 공사도 같이 해야 되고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그런데 그렇게 힘든 일을 하면서도 백성들이 느헤미야 총독의 말을 다 순종했다는 것은 느헤미야가 평소에 보였던 신앙과 그의 청렴함과 그의 모습들이 얼마나 존중받을 만한 사람인지를 알았던 거죠. 그래서 현실적인 대책, 대책과 함께 지혜를 발휘하고 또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술수를 꿹니다. 아, 이렇게 했죠. 근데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지혜를 주셔서 모든 것을 간파하게 하시고 다 이겨내게 하시죠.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그 느헤미야의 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또 느헤미야의 기도와 청렴한 모습으로 말미암아 공사가 원활하게 잘 진행되어 다 이제 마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 모습들을 쭉 보면 여러분 어떤 모습이 탁 하나 떠오르죠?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어떻게 되고 있다는가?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재건과 회복이 지금 일, 이, 삼 차 포로귀환에 이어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읽고 있는 느헤미야라든지 에스라서를 쭉 보면 주제는 명확합니다. 하나님의 선민인 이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 그리고 선민의 은혜의 영속성을 지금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선민의 회복에 있어서 지금 외적으로 회복이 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외적인 조건이 뭐죠? 성전의 건축과 성벽의 건축입니다. 외적인 조건들은 갖춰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또 하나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내적인 문제였어요. 이스라엘 공동체 내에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게 어떤 문제였냐면 아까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페르시아의 패권주의가 약해지면서 곳곳에서 반란이 일어서 군대를 많이 유지하기 위해서 세금을 많이 걷는다 그랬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루살렘에도 세금이 많이 걷혀지게 됩니다. 근데 가뭄까지 늘었어요. 그러니 포로 귀환민들이 여러분 얼마나 힘겹게 살아가고 했겠습니까? 그런데 성벽도 건축했지, 그 다음에 페르시아 제국이 요청하는 여러 가지 부역들도 감당해야 됐지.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총독에게 바쳐야 하는, 바쳐야 하는 것도 있는데, 세금도 있는데 하루에 은 사십 세겔씩 바쳐야 되고 포도주와 각종 양식을 매일매일 바쳐야 됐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여러분 가뭄도 있고 여러 가지 부역에 시달리고 가난하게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당하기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어려웠죠. 그러다 보니까 어떡합니까? 먼저 와서 정착해 살던 사람들, 부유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토지 같은 것을 다 전당 잡히고 돈을 빌려 쓰는 겁니다. 일단 갚아야 되니까. 근데 나중에 갚을 능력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딸도 노예로 팔려가게 되고 다 팔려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같은 형제 자매인, 하나님의 한 형제 자매인 이스라엘 민족 내에서 그런 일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율법적으로 레위기서를 보면 엄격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돈이 없어서 토지를 전당 잡히고 돈을 빌렸지만 못 갚는다 할지라도 자녀들을 노예로 그 채권자들이 삼으라는 말이 없어요. 노예로 하지 말고 품꾼의 하나로 여겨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뭐죠? 일을 받고 노동하는 품꾼으로 보라는 거예요. 종으로 받지 말고. 근데 유력자들이, 채권자들이 신앙에서 한 형제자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자녀를 노예로 삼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고리대금업 아시죠? 돈을 빌렸는데 막 이자를 막 육십 퍼센트 막 칠십 퍼센트 막 뗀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심합니까? 이거는 아주 그냥 좀 오버한 비유였지만 그렇게 고리대금업을 지금 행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도 성경이 금하고 있는 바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은 뒤로 하고 지금 자신들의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아, 지금 이 사회 내부적으로 보면 여러분 얼마나 지금 이스라엘의 이 어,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종교적으로 핍박해져, 피, 피폐해졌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가 이 같은 현상을 보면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회복과 지금 어? 성벽의 재건을 다 지금 하고 있는데 내부적으로 너무 썩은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오늘 본문에서 노하는 겁니다. 이 말을 듣고 느헤미야가 노했어요. 화가 난 겁니다. 주님 안에서 이 마음이 참 답답해지면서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 따라 생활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귀족들과 또 민장들을 부르고 힘 있는 자들을 불러서 그들을 꾸짖는 겁니다. 우리가 페르시아의 포로로 가 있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여기 돌아오게 됐는데 너희는 또 우리 같은 형제자매들을 종으로 팔아먹고 이러고 있느냐, 고리대금업을 하면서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느냐, 이러면 되겠냐 이 말인 거예요. 느헤미야 총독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총독으로서 이 백성에게 받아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녹, 녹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녹을 백성들이 너무 중한 부역을 지고 있으니까, 힘든 삶을 살고 있으니까 난 받지 않겠다. 십이 년 동안이나 안 받은 거예요. 총독으로서의 녹을, 백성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나도, 느헤미야도 그렇고 내 가족들도 그렇고 내 종자들도 그렇고 백성들에게 돈을 꾸어줬지만 나도 이제 안 받겠다. 그러니까 너희도 받지 말아라. 너희들이 전당을 잡고 있는 토지나 이런 것들 다 다시 돌려줘라. 이자 같은 거 다 받지 말아라. 사회 경제개혁을 느헤미야가 일으킵니다. 그때 어떤 일이 발생하죠? 사람들이 싫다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모든 사람이 만장일치로 우리도 당신처럼 당신의 말을 따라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리더의 말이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의 삶과 그 사람의 청렴한 행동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힘을 발휘하는 거예요. 근데 느헤미야는 어떤 지도자였습니까? 사람들 앞에서 어떤 지도자였냐? 청렴하고 그의 삶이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삶이, 어, 리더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느헤미야의 말에 다 수긍하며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개혁을 일으킵니다. 또 느헤미야는 어떤 리더였는가? 마지막으로 그는 학사 겸 제사장이었던 에스라를, 이 차 귀환 때 주요 인물이었죠. 그 에스라를 세워서 다시 율법책을 낭독시킴으로 이 백성에 또 한 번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거예요. 에스라 때 이미 종교개혁이 이뤘습니다. 그런데 십사 년인 지금 이 시대에 또 종교개혁이 필요한 거예요. 사람들의 신앙은 여러분 한결같을 수가 없어요. 상황과 환경에 너무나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또다시 한번 종교개혁을 느헤미야가 에스라를 통해서 일으키게 되죠. 그러면서 백성이 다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다짐하는 놀라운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다시 하나님 뜻에 알맞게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종교적으로 회복시켰던 리더가 바로 느헤미야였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쭉 느헤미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한 명의 리더가 어떤 리더가 세워지냐에 따라 그 공동체의 운명이 여러분 결정되게 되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율법을 준수하며 청렴하면서도 백성을 위하는 리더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종교적으로도 개혁을 일으키고 사회 경제적으로도 개혁을 일으켰던 훌륭한 리더였습니다. 교회 안에서 여러분, 목회자를 여러분 위해서, 목회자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늘 중보기도해 주셔야 돼요. 목회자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많이 부단히 노력합니다. 그런데 목회자도 사람인 거예요. 그러다 보면 상황과 환경과 사람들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감정의 여러 가지 변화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제대로 서 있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목회자를 위해서 여러분들 중보기도 해주시지 않으면 목회자 혼자서 그 많은 일들을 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서기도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부단히 노력하고 기도하면 있지만 여러분들이 함께 중보기도 해줘요. 제가 여러분들을 중보기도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해주셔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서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그럴 때 저도 느헤미야와 같은 리더로서 이 교회의 목회자로 서서 하나님 뜻대로 바로 세워나갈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우리 교회의 리더로서 세워져 가는 분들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들도 우리 교회의 또 다른 소그룹의 리더로서 서게 되실 때 이 느헤미야와 같이 정말 우리 성도님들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고 말씀과 또 삶의 앞에서, 삶 속에서 정말 부끄러움이 서 있는 모습으로 정말 또 그 사역들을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종인 목회자를 중심으로 해서 성령 충만함 가운데 우리가 함께 이 교회의 리더들로 세워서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로 서 나갈 수가 있어요. 요즘에 윤석열 대통령이 드디어 파면됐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굉장히 지금 어수선한 겁니다, 여러분. 이 나라 꼴이 아닌 거예요. 다음 대통령이 어느 당에서 누가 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나라의 리더를 위해서 여러분 꼭 중보기도 해주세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정말 우리 대한민국 이 백성들을 위할 수 있는 대통령, 지혜롭고 또 그를 도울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협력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꼭 리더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꼭 중보기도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어떻게 세우셨습니까? 어떻게 도우셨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목회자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이 나라를 위해서도 꼭 중보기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나라에서 우리 개신교가, 우리 기독교가 복음을 증거하는데 훼방받거나 방해받으면 안 돼요. 근데 그게 어떤 리더자가 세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복음이 지금처럼 자유롭게 전파될 수 있는 것을 감사하면서 여러분, 복음 전파도 우리가 힘써야 합니다. 이 기회가 때가 있을 때 우리가 마음껏 하지 않으면 나중에 정말 복음 전하기 어려울 때가 오면 힘들어져요. 우리 그 이제 어머님들 카페나 이제 학교에 있는 그 아이들 그 밴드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뭐 반 밴드가 있고 뭐 아이 홈스쿨인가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런데 막 이제 알림도 주고 막 합니다. 근데 이런 걸 좀 보면 여러분, 자기네 애한테 전도했다고 경찰에 신고해요. 그리고 이런 거를 혹시 누가 본다면 당신들도 경찰에 신고하라고 막 내용을 공유합니다. 제가 이것도 보고 또 학교에서도 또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전도하는 거 받지도 말라고 막 공문이 와요. 애들한테 또 교육시키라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법으로 금지가 되어 있지 않아도 지금 여러분 전도하기, 애들 전도하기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하물며 여러분 사회 나가서 전도해보세요. 여러분 싸늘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법으로 여러분 금지가 된다고 한번 생각해보고 한 명의 리더자가 잘못해서 엉뚱한 법을 통과시킨다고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전도뿐만 아니라 여러분 교회에서 선포되는 메시지도 이제 방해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지 않는 사람이 리더가 될 수 있게 되라고 꼭 기대해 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하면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저나 여러분 모두가 느헤미야와 같은 신앙인이 되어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고 우리 교회를 이렇게 세우고 여러분이 속한 각 교회에서 여러분의 교회들을 든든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사명자로서 쓰임받기를, 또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